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오늘 정말 정말 오랜만에 다시 새로운 콘텐츠를 업데이트를 하게 됐는데 이유는 카타르 항공 공채가 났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공채가 굳이 한국인 크루만 뽑는 게 아니고 이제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국적의 승무원을 뽑는다고 하니까 아마 좀 불리할 수도 있고 이제 유리할 수도 있고 정말 애매한 그런 공채긴 하죠. 하지만 이제 자신만의 강점을 잘 어필을 하셔서 합격의 열쇠를 꼭 주셨으면 좋겠어요. 서류는 8월 15일까지 받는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지원자들이 너무 많으면 이 어플리케이션을 금방 닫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직 준비를 못 하신 분들은 빨리빨리 준비를 하셔서 15일 이전에 서류를 빨리 제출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카타르 항공에 지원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카타르 항공이 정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항공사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이미 다른 분들께서는 승무원과 카타르 항공의 장점에 대해서 정말 많이 말씀을 해주셨을 거라고 믿고, 저는 여러분들께서 현실적이고 냉정하게 판단하실 수 있도록 카타르 항공에 대한 단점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이 단점도 제가 이제 카타르 항공에 대한 억하심정이라든지 뭐 악감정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laughs> 제 친구들이랑 지인들한테 카타르 항공에서 일을 했던 경험이 있는 분들한테만 이야기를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많은 질문을 해서 총 집합을 한 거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단점만 말씀드릴 거예요. So curfews, rules and strict regulation for only cabin crew. 이 카타르 항공은 정말 엄격한 규정으로 유명하긴 하는데 이게 정말 승무원들한테는 한도 끝도 없이 엄격하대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통금 시간이 있는데 정해진 시간 안에 숙소에 도착하지 않으면 해고의 사유가 되고요. 반대로 정해진 시간 전에 숙소를 떠나면 그것 역시 해고의 사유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몸에 문신도 새길 수가 없대요. 근데 캐세이퍼시픽 같은 경우는 옷으로 가릴 수 있는 부분에 문신이 있으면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아요. 단 이제 몸에 보이는 부분에 문신을 권유하고 있지는, 권장하거나 이렇게 권유하진 않는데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는 해요. 하지만 요즘은 세대가 많이 바뀌어서 그런지 <laughs> 문신하는 친구들을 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여기다가 뭐 신랑 이름 새긴 친구도 봤고, 여기에다가 꽃, 그리고 오른쪽에 자기 딸 얼굴을 문신한 크루도 봤어요. 근데 이제 여기까지 살짝 이렇게 삐져나오는 그런 경우긴 했는데 회사에서 굳이 아무 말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카타르 같은 경우는 medical check 때 본대요. 그래서 몸에 문신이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몸에 문신이 있으면은 합격이 안 된다고 합니다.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No using mobile phones in uniform. 그리고 네, can't post pictures in uniform. 이것도 저희 캐세이 퍼시픽도 training school에서 얘기를 했던 거기는 해요. 유니폼 입은 상태에서 전화하지 마, 유니폼 입은 상태에서 먹지 마, 유니폼 입은 상태에서 마시지 마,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리고 너네 유니폼 사진 SNS에 제발 올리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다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카타르 항공도 보니까 뭐 유니폼 사진 걸어놓고 유튜브 채널 하는 사람도 있고 하던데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training school에서만 나오는 얘기 같아요. 지금은 세대가 많이 바뀌어서 아마 어느 정도 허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 추측이에요. 확실한 건 아니고. 그리고 12 hours minimum rest. 이거는 정말 모든 분들께서 공통적으로 얘기를 해주신 건데, 예를 들어서 캐세이 퍼시픽 같은 경우는 타이페이 비행을 한다고 쳐요. 그러면은 홍콩에서 대만까지 가려면 1시간 10분 또는 1시간 20분이 걸려요. 그래서 왕복 채 3시간이 되지 않는 정말 짧은 비행이에요. 근데 그 비행이 끝나면 나머지 하루는 전부 다 쉬거든요. 근데 카타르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되면 12시간의 쉬는 시간을 준대요. 그래서 12시간이 지나거나 딱 12시간째 되면 다시 크루를 비행으로 불러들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정말 피곤한데 그냥 하루를 full로 쉬게 해주지 좀 너무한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게 말이 12시간이지 회사에서 집으로 가거나 또는 집에 가서 쉬려고 씻는 시간까지 다 포함을 하면 채 12시간 다 쉬지 못하는 그런 좀 안 좋은 제도 같네요. 이거 한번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Expensive living cost in Doha. 요거는 홍콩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제 홍콩도 거의 대부분 모든 물건들이 수입품이다 보니까 좀 비싸요. 물가가 좀 대체적으로 비싸서 저뿐만이 아니고 거의 모든 크루들이 했던 방법이 다른 나라에 비행을 가면 그 나라에서 살 수 있는 싼 식재료들이나 뭐 제가 사고 싶었는데 이 나라가 몇천 원 더 싸네, 그럼 그런 식으로 사가지고 생활비를 좀 절약했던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역시 카타르 항공 승무원들도 똑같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충분히 극복 가능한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Staff travel policy. Have to wear business attire and behave well all the time. 아, 이것도 약간 전 세계 항공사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승무원의 입장, 그 승무원의 신분으로 ID 티켓을 써서 비행기를 타려면 옷을 좀 갖춰 입어라. 그리고 뭐 행실 바르게 해라. 이건데 뭐 승무원으로서의 품위와 체통을 지키라는 얘기겠죠? 근데 저희 선배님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옛날에는 저희는 원래 청바지도 안 됐었대요. 근데 지금은 세대가 변해서 청바지도 허용이 되는데 단 아직까지는 찢어진 청바지라든지 아니면 짧은 반바지는 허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운동복 또한 안 돼요. 이렇게 레깅스 같은 거 그것도 네, 입으면 안 돼요. 그래서 네, 그런 규정이 있고 uncertainty of the job. 아, 이것도 공통적인 문제 같아요.
외항사 승무원은 계약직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제 그 무기 계약직이라고 해서 일정 기간 동안 계약을 쭉 갱신을 했고 그 계약이 끝나면 더 이상은 계약을 갱신하는 사인을 하러 회사에 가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뭐지, 은퇴하는 나이까지 이제 쭉 일을 할 수 있기는 한데 이 무기 계약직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정규직과는 다르게 회사 사정이 어렵잖아요. 그럼 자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회사 규정을 살짝이라도 어기잖아요. 자를 수 있어요. 그 외에도 다른 이유로 회사 입장에서 유리하게 좀 스토리를 잘 짜면 얼마든지 해고와 고용이 탄력적인 그런 시스템이죠. 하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노동법으로 뭐 노동자가 보호를 전혀 못 받는 그런 시스템은 아닐 거라 믿어요. 왜냐면 홍콩도 노동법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캐세이 퍼시픽이 마음대로 이 크루가 정말 잘못하지 않는 한 자르진 못했어요. 또는 회사 사정이 어렵지 않는 한. No privacy. 네. 이거 저는 이야기 듣고 굉장히 놀랐던 이야기 중에 하나인데 방수색을 한대요, 여러분. 카타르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어떤 크루가 비행을 가요. 비행을 가면 그 크루가 없는 틈을 타서 방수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수색을 해서 거기서 뭐 약간 성행위에 필요한 도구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담배, 술 이런 게 발견이 되면 그 자리에서 해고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제 지인이 그렇게 해서 잘리는 친구를 봤대요. 그래서 이유는 담배가 발견이 돼서. 담배 때문에. 그렇게 엄격한 규정이 있고요. 그 외에 roster changes. Roster는 뭐 저희도 아주 자주는 아니지만 뭐 가끔 바뀌기는 해요. 이것도 공통적인 이야기라서 괜찮을 것 같고 probation period. 6개월간의 그 심사 기간이 있는데 이거는 저희 캐세이 퍼시픽도 마찬가지였어요. 근데 단 요거는 약간 발상의 전환을 하셔서 회사가 나를 감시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도 6개월 동안 이 회사가 나랑 정말 잘 맞는 곳인지 또는 이 승무원이라는 직업이 내가 꿈꿔왔던 직업이 맞는지 한번 심사하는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마음 편하게 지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roster가 정말 정말 타이트하대요. 그래서 이 점은 미리 감안하셔서 체력을 잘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장점인데 <laughs> tax free 그리고 accommodation provided. 그래서 캐세이 퍼시픽 같은 경우는 제가 세금도 내야 했어요. 뭐 가스비, 전기세, 뭐 그런 세금을 제가 다 내야 했고, 그리고 월세도 만약 회사에서 지원해주는 금액에 벗어나면 나머지 부분은 제가 충당을 해야 했어요. 근데 그렇게 회사에서 지원해주는 것도 단 8년뿐이었고 8년이 넘어가면 자기 스스로 집세를 내야 하는 그런 거죠. 근데 그런 점에 있어서 저는 이게 굉장히 매력적인 메리트라고 보는데 이걸 왜 단점이라고 얘기를 했는지는 모르겠네요. 근데 아마 요 숙소가 낡아서 거기에 대한 컴플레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숙소가 좀 많이 낡았대요. 이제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그래서 아마 좀 좋은 집에서 사시던 분들이 이 카타르 항공에서 제공하는 숙소에 들어가시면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다는 의미에서 컴플레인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외에 요거는 조금 심각한 문제긴 한데, 왜냐하면 이게 모든 분들이 똑같은 말씀 해주신 거라 Muslim Company with Indian Management 요걸 얘기해 줬어요. 이게 Muslim company, 그러니까 카타르가 무슬림 국가잖아요. 근데 저는 카타르에서 살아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사우디에서 살아본 경험이 있는데 사우디도 무슬림 국가잖아요. 그리고 그 종교법이 좀 엄해요. <laughs> 그래서 어느 정도로 엄하냐면 저희 가족이 다 같이 이제 쇼핑몰로 놀러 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빠 손을 이렇게 잡고 엄마랑 이제 동생은 이제 둘이 손잡고 이렇게 넷이서 나란히 걷고 있는데 그 종교 경찰이 저희한테 오더니 저한테 아빠 손을 잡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손을 이렇게 팍 뿌리치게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따진 거예요. I cannot hold my dad's hand. 그랬더니 아빠 손을 잡지 말래요. 그래서 이게 법이래요. 그래서 아, 그러냐. 그러면은 안 잡겠다 하고 아빠 옆에 붙어서 걸으려고 그랬더니 아빠 옆에서 붙어서 걷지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어디 딸이 아빠랑 나란히 걷냐면서 뒤로 가서 걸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엄마랑 저랑 제 동생을 이렇게 뒤로 보내고 이제 아빠가 먼저 앞서서 걷고 저희가 이제 따라 걷는 그 형태가 딱 되니까 이제 그 종교경찰 고개를 끄덕거리면서 <laughs> 간 적이 있는데 아마 카타르도 그 정도로 심한 무슬림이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제가 도하에 비행을 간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운동을 막 끝내고 이제 밑에는 트레이닝 바지 그리고 위에는 좀 이렇게 펑퍼짐한 셔츠를 입고 엘리베이터에 타고 있었는데 문이 열리고 무슬림 가족이 타려고 했었죠. 근데 여자애가 엘리베이터를 쪼르륵 탔어요. 근데 갑자기 아빠가 막 소리 지르면서 저 손가락질하면서 소리 지를 때 자기 딸 보고 막 나오라고 아랍어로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저는 딱 봐도 그냥 동양인에 아바야나 뭐 스카프도 걸치지도 않고 그냥 정말 이렇게 약간 몸매가 드러나는 바지를 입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자기 딸을 못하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가족들은 타지 않고 저는 혼자 방으로 올라가곤 했는데 그런 무슬림 국가에 있는 회사면 아마 비슷하게 엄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인디언 매니지먼트면은 요 인도가 인구가 많아서 그런지 인권 부분에 있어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소 뒤처진 <laughs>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사회에서 살던 사람들이 이제 도하에 와서 승무원으로 일을 하면서 돈도 벌고 그리고 이제 회사에 무조건적인 충성을 하면 회사는 당연히 이제 그런 사람들을 진급시켜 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렇게 진급을 한 인도 출신의 매니저들이 다른 직원들한테도 자신의 잣대와 그리고 자신이 했던 그런 철학과 행동을 요구를 하기 때문에 이런 컴플레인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또 실제로 제 지인은 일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입에 이렇게 크게 물집이 잡혔는데 회사 의사가 너 이거 그루밍 스탠다드가 <laughs> 이게 물집 때문에가 아니고 너 그루밍 스탠다드가 회사에 안 맞고 그리고 너희 물집이 승객한테 혐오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 비행을 가지 말고 병가를 내라 했대요. 그래서 병가를 냈더니 이 인도 매니저가 그래, 너 왜 평소에 비타민 먹고 건강관리를 하지 않았니? 하면서 이 친구를 타박을 하고 너 다음에 또 이런 문제 생기면 너 그때 경고 줄 거야 라고 협박을 했대요. 그래서 아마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laughs> 조금 좀 조심을 하셔야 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총평을 해보자면 unique experience but temporary 라는 평가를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아주 잠깐 동안 좀 유니크한 경험은 할 수 있지만 오래 일을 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은 평가를 내려줬는데 이것도 좀 케바케겠죠? 개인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 내가, 아이고 마이크 쳤네요. <laughs> 내가 좀 보수적이고 엄격하고 폐쇄적인 사회에 적응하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다 싶으신 분들은 아마 이번 공채는 신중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한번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것들은 냉정하게 잘 생각을 해보셔서 본인한테 잘 대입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좀 현명한 판결을 내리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에도 좀 더 유용한 정보들과 또는 재밌는 이야기 들고 올 테니까 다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또 봐요. 안녕!